왼쪽. 둘짤. 뭐야? 아니, 3명이나 있어? 괜찮은 영상각이 뭐가 있을까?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지금 보이는 게 어? 로닌? 간만이 아니라 나 로닌 한 번도 영상각 만들어 본 적이 없음. 로닌으로 룩 따라자. 얘는 어떤 갑바랑 어울릴라나?
언럭키 C2C.
그치, 언럭키지. 어? 이거 좀 어울린다. 아니, 이러다가 다 사겠어 나. 근데 이게 로닌이라는 게 얼마지? 데브텍 로닌 얼마야? <gasps> 아니, 이 외관 보면 존내 멋있긴 하다. 와, 이게 뭐야? 아니, 이런 게 달려? 근데 가격이 3,000달러예요. 3,000달러면 얼마지? 한 400만원 하나요? 와, 아니 이게 리얼 미래형 군인 아닐까? 개멋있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그 서바이벌장 가가지고 이런 무장 끼고 있으면은 갬성 지릴 듯. 아, 사프란 데서 좆됐네. 진짜 맨눈으로 봐야 돼. 앞에 있다. 어디로 내뺐지? 아까 앞에 보였는데? 쟤 있거든? 와, 머리 맞았는데 도탄대. 뭐 이런 거 이럴 땐 진짜 좋은데요? 레전드. 오, 야, 근데 포트아머야. 뭐야, 얘. 아니, 포트아머를 들고 왔다고? 뭐지? 아, 씨, 뭐야? 사운드 뭐야? 그 샷건은 뭐지 방금? 포트아머로 갈아입을까요? <gasps> 야, 6쿨짜린데?
포트아머의 로닌이야? 절대 안 죽지. <laughs> 혹시나를 위해 목에 데미지 들어갈까봐 막았거든요. 어? 왼쪽? 둘짤? 뭐야? 아니, 3명이나 있어? 뭐야 이거? 와, 이거 뭔 상황이냐 이거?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니, 하나가 더 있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이겼냐 또? 아니 씨, 이거 약간 뭔가 두들겨 맞으면서 산 느낌인데? 야, 근데 포트아머 끼니까 걔 든든하게 보인다. 어떻게 맞아도 절대 죽지 않겠다라는 그런 마인드. 야, 지었다. 토로 했더라면은 나 죽지 않았을까? 진짜 포트아머로 바꾼 거 진짜 신의 한 수인 듯? 뭔가? M4가? 일단은 trooper는 보험 때리고. 아니네? 얘는 다른 애 거네? 벨트 챙길까? 와, AP탄 막았어. 아니, AP탄 막은 게 레전드다. AP가 3클까지 뚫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막았지? 나머지는 다 버리고. 어? 일반 벅샷이네? 일단 오케이. 셋업 일단 하나 잡았고. 아직도 셋업이 있다는 게 놀랍네요. 옵스코어 좋아요. 모스버거는 외관으로는 정말 좋아 보이는데 현실은 쓰레기. 뭐가 이렇게 많어? 줄줄이 소세지네 아주. 이것도 유저인가? 아, 이건 유저 아니네. 내 탄창 하나 어디 갔어? 여기 있다. M4 버릴까? 챙기는 게 손해 같은데. <laughs> 안진번호 마냥 앉아있었다. 여기가 무슨 잼민이 학교냐고. 어, 뭐야? 권총이 있었네? 탄 완전 쓰레기.
옆구리는 좋은데요? 옆구리만 챙겨야지. 아니, 이것도 피라냐야. 아, 얘라도 좀 좋은 거. 그치. 그나마 좀 낫네요. 가장 이쁜, 가장 무장이 좋은데? 아, 근데 탄이 PS. BP탄도 있긴 하네. 이건 뭔 탄이야? 이거 빼고 나갑시다. 네. 데미도 다 받고 나가는 게 좋을 듯. 엎드려. 자, 탈출. 자, 일단은 이번 판에 5kill 했네요. 그리고 총 12kill AI 포함해서. 자, 포타머 이거 얼마 나오지? 그냥 팔았을 때 25만원 나오네요. 하지만 방탄판을 빼면은 15만원. 15만원에 25만원, 35만원, 35만원에서 한 40? 40 정도 하고, 40에 한 50에 58에 한 7, 80 나올 듯? 나머지 합치면은 그럴 것 같네요. 7, 80 정도? 그냥 소소하게 먹고 왔네요, 이번 판은. 재미 봤으면 됐잖아. 한잔해. 아니면은 3클에 헤드셋 달리게끔 해주면 더 좋을 텐데. 아니면 로닌의 자체 헤드셋이 있다던가. 불안하게 문이 왜 열려있냐? 그럼 그렇지. 여기에 문이 열려있다라는 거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죠. 잘 먹을게, 친구야. 맛있다. 이 친구는 무장 좋네요.
А вот тут друган мой бывал точно.
아니, 귀신같이 막 PMC 하나 죽이니까 우르르 몰려오네? 아, 어서오세요. 익명의 후원자님. 1,000원 감사합니다. 또 기숙사를 또 나가야겠구만. 아유, 씨, 뭐야, 이건. 어휴, 씨, 죽을 뻔했네. 뭐 이런 데 있어. 아, 역시 모신 아프다. 맞자마자 바로 빨간색 뜨는 거 봐. 심지어 방탄 플레이트 안 맞았어. 아, 총알 낭비. 어, 저긴데? 어, 유저다.
잡았어요, 하나. 오지마. 쟤는 무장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안 죽어? 잡았나? 가라! Scav! 너의 도움이 필요해! 그냥 가, 임마, 씨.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고 날 수도 어떻게, 이 자식아. 어? 저것도 뭐야? 아니, 아니, 안 죽어! 미친 게임일세, 진짜? 저 설마 또 팔 맞고 안 죽는 거냐, 지금? 오, 씨. 아니, 뭐야, 이거? 왜 안 죽냐고요? 아, 나 에이밍 당했다. 와, 이제 죽네, 씨, 미친 게임. 아니, 뭐야, 왜 이리 많이 와. 그만하, 이 자식들아. 오, 더럽게 많네. 어? 피라냐탄 없냐? 아, 7발이 끝이야? 애매한데? 그러니까 다행큐를 보내줬는데 왜 자꾸 scav를 보내주는 거야? 어? 제가 원하는 건 다행큐였다고요, 기타님. 뭐야, 이거 MP7이네? 흥국인 줄 알았는데? 뭔가를 많이 털었다. 지키브리기 닦게. <gasps> 탄이 왜 이리 많아? 베레스크 탄 쳐내죠? 나머지 챙길 게 없어. 한 발씩 남는 거 좀 불편하긴 한데 그냥 버려 그냥.
해하.
아, 만호님 어서오세요.
게임하는데 계속 Scav 육캐브 하시는데 공식 차이가 있는 건가요?
<laughs> 에? Scav는 그냥 AI고요. UCAV는 유저가 움직이는 AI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custom은 교전 one tool인 듯? 어지간한 그런 중무장 보는 거 아닌 이상 재미는 봤지만 다음 판으로 가도록 합시다.
세던맨이 많다 장비를 경무장으로 들고 간다의 악순환.
그니까 그게 맞는 듯. 그래도 kill은 놀랍게도 많이 했어요. PMC 4kill, 그리고 Scav 포함 18kill이나 했네요. 어? 왼쪽으로 갔다고? 뭐야? 어? 어, 뭐야? 아, 지라. 아, 총 안 들려. 둘짤? 아, 2kill을 해가지고 한번 그냥 싸워볼까? 아, 여기다. 더 있을 수 있어요. 이거 내가 죽인 건가? 아니네요. 와, slick을 끼네, 애들이? 어? 뭐야, 이거? 죽을 뻔. 잠깐만요. 이거 이러면은 방탄판 바꾸자. 방탄 6꿀 개꿀. 애들 더 있을라나? 잠깐만, 지금 몇 명 잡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까지 일곱. 3명 남았죠?
애들 거 어디 버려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대충 버려놓고 다른 애들 있는지 좀 보고 옵시다. 예리면 메인인데? 어? 아, 집 나간다. 아, 까비. 아, 아깝다. peeking 안 했으면 그냥 오히려 그냥 peeking하지 말고 했었으면 잡았을 듯? 4명, 5명, 6명, 7명? 있다면 지금 하나 같은데? 없어야 되는데? <gasps> 플래시트다. AP 버려. 어차피 많아. 남았다고 하면 지금 하나 정도 남았네요. 일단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트리집 가져가가지고 저기 좀 해야겠는데? 뚝배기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뚝배기 이거 써도 뭐 상관없지 뭐. 하... 뭔가 아쉽네. 일단은 블랙은 국룰이죠. 블랙 털고. 혹시 제가 놓친 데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보고 오려고요. 아, 근데 역시 랩이 맛있긴 하다. 애들의 그 무장 상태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총이 좋아.
로니 빼야겠네요. 데스 섀도우 마스크가 있어가지고. 이 정도는 빼야죠. 야, 근데 사플 존내 잘 돼. 너무 너무 반갑다. 진짜 편한 그 자체. 어쩔 수 없는 듯. 자, 무장이 어마어마하네. 네, 한 발도 못 쓰고 죽었어. 근데 랩은 이런 경우가 좀 허다해서 뚝배기 한 발 맞고 죽은 게 좀 다행인 것 같네. 얘도 무장 빵빵한데요? <gasps> 야, 얘는 무슨 충수를 3개나. 와, 심지어 AP탄이야. 뭐야? 가방 존내 큰 거 가져올걸 존내 후회된다. 이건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닌데? 아니, 이것만 먹어도 배불러. 아, 옆구리는 좋은데, 아니, 사클인데요?
해마님 유튜브만 보다가 처음 방송 와보는데 원하는 총 단가 있을까요?
단가는 알잘딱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나이스. 콤탁포. 한 3, 40만원 정도 하죠, 콤탁포가.
알잘딱인가요? 토즈 5,000원?
죄송하지만 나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이미 많이 먹었어. 아래 지금 여기 파밍할 것도 개 많아가지고. 여기 있는 거 좀 닦아야겠다.
Шире! Наш ранен!
어? 아, 총알이 없다. 가면 좋은데? 아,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Движение
무서워. 무서워, 씨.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 진짜 좆됐네 이거? 복합재료 하나 버려. 그리고 폴리에티넬 이거 하나 가져가. 일단 이건 쳐내. 됐어. 다음. 그리고 야, 이걸 다 못 가져간다는 게 참 아쉽네. 로닌 버릴까? 아, 근데 로닌 버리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로닌 지금 얼마 안 하거든요? 로닌 버리는 게 맞는 듯? 너 가라. 얘가 생각보다 저렴해. 와, PAB탄이네? 부스스 버릴까? MCX 챙기고. 아! 그리고 잠깐만, 탄창. 아, 챙겨야 되네? 탄창도 비싸잖아. 이러면 버려. MCX 쓰고. 아니, 이러면 총이 몇 개야? 아, 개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laughs> 야, 아니, MP7만 저 3정인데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니, 개레전드네? 어? 야, 이것도 오스프리 P네? 아니, 그럼 이것도 챙겨야지. 아니, 뭐야, 이게. 블랙락 쓰고. 아니, 이러면 진짜 알차게 가져간다. 아니, 또 탄 또 언제 빼냐, 이거. 아. 아니, 탄부자네, 탄부자. 이거 빨리 탄 빠지는 거 버그 좀 고쳤으면 좋겠어. 진짜 개불편해. 야, 그래도 아니 95kg야. 아니 진짜 미쳤음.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진짜 레전드인 거거든. 이거 버리고 이거 띄워놓고 됐다. 앵무새 가라. 난 수류탄이 더 좋다. 아! PP탄이네. 아, 이것도 챙겨야 돼. 아, PP탄 비싸거든요. 발당 저번에 보니까 2,000원 하던데? 챙기고 오케이, 마무리 짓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아, 거기까지 굳이 할 필요 없어. 그래도 어떻게든 이 작은 가방 안에 꾸역꾸역 다 집어넣네. 알짜배기들만. 아, 맛 좋다.
자, 이렇게 해서 경험치 만점 얻었고요. PMC는 4kill 했네요. 그리고 레이더들 포함해서 9kill까지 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일단은 97kg. 어우, 달달하게 먹고 왔죠. 사실 이거까지 합치면은 100kg가 넘어요. 왜냐면 지금 제가 힘이 만렙이기 때문에 지금 중량이 포함이 안 되고 있죠. 결론은 100kg 떡상. 좋았습니다. 그리고 대략 정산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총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와, 진짜 많이 가져왔다. 이거랑 이거 챙겨왔고. 야, 좋은데? 아니, B72 탄도 개 많이 가져왔어. 대략 한 300돈 나오겠는데요? 뭐 이런 거 안에 있는 것까지 합치면은? 인젝터까지 합치면은 한 350? 그 정도 나올 듯? 지금 수류탄이랑 지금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한 350돈 나온 것 같네요. 네, 좋았습니다.